안녕하세요 여러분, 로또박입니다. 자, 거기 939회차 때 완전히 단무지 먹었어요. 그래서 번호가 엉망으로 났죠. 한동안 좀 잘 잡다가 단무지 먹을 때 로또박 특성상 단무지 먹을 때 완전히 먹고 나오면 또 확실하게 나오는 그 부분이 있긴 한데, 자, 우리 이제 오늘 제가 매주 화요일 날 방송했잖아요. 근데 우리 가입자님께서 김지현 씨 있어요. 근데 그분이 너무 일찍 하니까 번호가 날아간다고 믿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, 이제 저는 그런 걸 안 믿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, 자, 이번에는 이번 주부터, 그러니까 12월 한 달이죠. 한 달 동안은 매주 금요일날 늦은 시간에 금요일날 방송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다른 분들이 다 방송한 다음에 이제 제가 방송을 한다는 거예요. 저는 어차피 우리 금손팀, 똥손팀 자료 토대로 제가 이제 대박식과 안산거 그리고 쪽박 그 자료 토대로서 그냥 뽑아내는 것이기 때문에 달라질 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한번 믿고 한번 12월 한 달은 매주 금요일 늦은 밤 방송을 합니다. 화요일날 방송에서 기다리셨던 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미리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지금 화요일 방송이 아니고 매주 금요일날 늦은 밤에 방송을 합니다. 그러면 이제 구입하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죠. 그러면 금요일날 방송하면 토요일날 이제 바로 구입을 해야 되는 건데 분석도 해야 되고 시간이 좀 촉박하긴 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번호가 이제 효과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한번 보기 위해서 시험을 해보는 거니까 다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우리 금손팀에서 이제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세 분씩이나 이제 완전히 번호가 아웃됐어요. 그래서 금손팀 자료가 아웃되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제 번호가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똥손팀에서는 또 상대적으로 금손팀보다도 더 잘 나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번에 단무지 먹게 된 겁니다. 여러분 거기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구독자분이 좀 많이 늘어나시면서 댓글도 많이 주셨는데 기대에 부응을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. 어쨌든 화요일날 방송을 안 하고요. 이제는 한 달간만, 12월 한 달간만 금요일날 방송한다는 거 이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좀 더 확실한 분석을 위해 더 노력하는 로또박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주부터 금요일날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